안녕하세요. 오토모빌 게러지입니다. 저는 오늘 여기 경기도 이천에 나와 있습니다. 디벨론 6W 장비에다가 4채널 AI 카메라 설치하러 왔습니다. 전방 카메라는 전면 유리 위에 작업등 위쪽에 설치가 되어 있고요. 우측 카메라는 이렇게 순정 카메라 옆에 작업등 밑에 이렇게 설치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오모리 좌우 양 끝에 두 개 설치를 해서 4채널로 구성을 했고요. 스피커는 요 라지에이터 있는 쪽, 이쪽 안쪽에다가 넣어 놨습니다. 자, 이제 안에 들어가서 볼게요. 자, 설치가 다 끝났고요.
조심하세요.
자, 전방, 그리고 우측, 오모리 좌측, 오모리 우측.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자, 이렇게 사람이나 사물이 감지가 되면 이렇게 위험합니다, 비켜주세요 라고 외부 스피커가 멘트를 하는데요. 요게 들어오셔서 사운드 라이트 경보 설정, 요거를 빨갛게 된 거를 하얗게 비활성화 시키면 외부 스피커는 꺼지고 모니터에서만 감지를 하고 소리를 내주게 됩니다.
조심하세요.
자, 이렇게 해서 설치 잘 끝났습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하세요.